안녕하세요, 이창입니다. 오늘은 현장에서 하는 주택, 토목, 건축 세미나 공지입니다. 경기도 산골에 이백 가구 이상이 사는 마을을 목표로 수년째 개발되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현재 백 분이 넘는 분양자들이 있고 스무 가구가 건축이 되었으며 매년 꾸준히 건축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마을은 십오만 평의 넓은 부지 안에 자리 잡고 있어서 다양한 형태의 땅들이 있고 건축은 땅 모양을 가능하면 살려서 건축되고 있습니다. 경사진 땅을 축대를 쌓아 무조건 평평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땅에 맞춰서 설계를 하고 건축하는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땅을 구입해도 언제까지 건축을 해야 한다는 조건이 없어서 각자 일정에 맞춰 서서히 집들이 들어서고 있습니다. 늘 공사 중인 집이 있지만 워낙 넓은 부지이다 보니 공사를 하고 있다는 느낌은 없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십칠 일 열 시부터 이 마을에서 전원주택 토목 건축에 관한 세미나를 합니다. 마을에 지어진 집들과 건축 중인 집들을 실제로 보면서 어떤 관점에서 설계했고 어떻게 땅 모양을 이용했는지 등에 대한 설명을 해드릴 예정입니다. 원래 간단히 식사도 제공할 예정이었으나 코로나 상황을 고려하여 식사는 제공하지 않고 오전 열 시에 시작해서 점심 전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 저 집 걸어다니면서 봐야 하기 때문에 상당한 거리를 걸어야 합니다. 걷기 편한 신발 착용을 권해드립니다. 마을의 위치는 경기도 양평군 양동면 단석리 천이백이십삼 번지입니다. 서울 동남부, 분당 등의 지역에서는 한 시간 정도면 오실 수 있습니다. 참여 인원에 제한이 있으니 참여하실 분들은 댓글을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장차 전원생활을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가족과 함께 참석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모든 행사는 실외에서만 진행되며 비가 와도 행사를 진행합니다. 문의사항은 댓글이나 전화 공오공오 칠일팔 구팔팔칠로 해주시면 됩니다.